이 번 협객이 마지막으로 출발대로 진입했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의 천 미터 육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안쪽에서 삼 번 생각대로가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. 바깥쪽 오 번 천추대우가 이 위권에 올라서면서 외곽 쪽에서 팔 번 정면 승부가 앞서 나옵니다. 오 번, 이 번, 삼 번, 팔 번, 구 번 순으로 다섯 마리 말이 앞서 있습니다. 초반부터 팽팽한 선두권 접전 오 번 천추태우가 선으로 나섰고 거리차 이, 삼 마신 정도 벌어진 채 오 번 천추태우가 삼 코너에 먼저 접어들고 있습니다. 안쪽 차분한 전개 속 이 번 김경수의 협객이 따라가고 있고 거리차는 오 마신에서 육 마신 정도 더욱더 벌어지고 있습니다. 삼 위권 팔 번 정면 승부와 외곽 쪽 구 번 백두장사 바깥쪽에서 공략하면서 오 번, 이 번, 팔 번, 구 번, 삼 번, 육 번, 칠 번 순으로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. 중반까지 오 번 천추태우 가장 먼저 앞서고 있습니다. 거리차는 크게 벌어졌고 이 위권에서 이 번 협객과 외곽 쪽에서 구 번, 팔 번 등이 추격하면서 오 번, 이 번, 팔 번, 구 번, 삼 번, 육 번, 칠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종반 선두 김종세 오 번 천추태우 종반 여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위권 혼전 속 외곽에서 전현주세 구 번 백두왕자와 안쪽에서 힘을 내는 팔 번 정면승부, 그의 도전장을 던진 육 번 광화의보스가 팽팽합니다. 종반 선두권 혼전 속 구 번 전현주세 백두왕자 다시 한번 힘을 내는 육 번 광화의보스 맞서 있고 외곽 쪽 칠 번 탐나불패 걸어섭니다. 육 번, 칠 번, 구 번 세 마리 삼 파전 선두 안쪽에서 육 번 광화의보스와 힘을 내는 구 번 백두왕자 만만치 않습니다. 육 번, 구 번 두 마리 옆에 접전 육 번, 구 번, 칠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 천 미터 race 레스토랑파크 제주 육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